아마도 시내 쪽에서 오시자면 이쪽에서 이 뚝방길, 그때는 뭐 포장이 안 돼 있었겠죠. 그리고 하천도 정리가 안 돼 있었을 것이고, 어, 여기를 이렇게 걸어서 댁으로 오셨지 않았을까. 그러면서 생각을 많이 하셨다고 했는데, 어, 본인이 이제 걷는 거, 걸으면서 이렇게 어떤 생각을 정리한다거나 그런 걸 많이 하셨다고, 음, 걷는 게 좋다고 그런 말씀들을 하셨는데, 아, 그래도 참 시원하게 잘, 잘 꾸며, 잘 갖고 놨네요. 어, 축구장으로 쓰면 좋겠는데요. 네. 하천을 이렇게 돌을 싸서 이렇게 정비를 이렇게 했고, 버드나무, 버들, 버드나무가 이렇게, 이게 버드나무죠? 수양버들? 예. 이 정도 자란 거 보니까 저건 식재한 건 같진 않고 한 칠, 팔 년 넘은 것 같습니다. 어, 아주 고즈넉하고 좋습니다. 이렇게 오셔서 댁으로 약간 언덕길을 올라가셨겠군요. 음, 네. 저 뒤에 산도 보이고, 원주가 참, 이게 원주를 가로지르는 원주천이네요. 원주천. 원주천변을 수없이 걸어 보셨겠죠? 가시기도 하고, 어, 그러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? 혹자는 또 그런 평가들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그 장선생님이 생산적인 어떤 뭐라 그럴까요? 그 생산적인 활동을 하시는 분은 아니다. 그러니까 좀 속된 말로 하자면 구라꾼이다. 말만 하시는 분이다. 근데 제 생각엔 뭐 하느님도 그랬고 부처님도 그랬고, 어, 본인이 직접 농사 짓고 뭐 글쎄요, 그런 부분? 어, 결국 남은 게 말씀이죠, 말씀. 우리가, 우리가 그분들에게 보고, 아까 지금 배우고 있는 그분들의 생각이나 이런 것들 말씀으로 남아있죠. 글로. 결국은 글이 남는 것 같아요. 아까 봤던 장일순 생가도 물론 생가 보존하는 것도 뭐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, 뭐 우상숭배? 예수님 뭐 믿는 분들, 뭐 천주교도 마찬가지고 우상숭배하지 마라. 예, 뭐 집을 보존한다 그래서 그분 뜻이 어, 지켜지는 거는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. 그분이 가지고 있는, 가졌던 생각, 말씀하셨던 부분, 그런 거를 이렇게 읽고 생활 속에서 실천하고 그러는 게 아마 옳, 옳은 방법이 아닐까. 그분을 모시는, 존경하는 어떤 분을 모시는 그런 거라고 생각이 전 듭니다. 저기, 네, 성당이 이렇게 보이네요. 어, 장선생님이 뚝방길을 걸어오시다가 저기에 그 당시에 있었을까요? 저 첨탑의 십자가 저 건물이? 글쎄요.